자기야, 치킨 언제 시켜 먹었어? 오늘은 치킨 이야기하고 부자 되는 방향을 알려줄 거야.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자. 사랑해, 자기야.
예, 안녕하세요. 빨간 팬다 투자TV의 빨간 팬다입니다. 오늘은 그 1편에서 얘기했던 그 예고했던 그 두 번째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그 은퇴 후 치킨과 전쟁을 할 것인가, 골프놀이를 할 것인가, 여기 대해서 오늘 영상을 한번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내용이 많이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예, 여기 보고 계신 이 화면들은 그 구글 지도에서 그 치킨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그 치킨집들의 그 현황이 이게 쫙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 굉장히 많죠. 빨갛게 된 것들이 다 그런 치킨집들의 구글 지도에 등록된 업체들이고, 그리고 현재 그 등록이 안 된 업체들도 이거보다 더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치킨집이 그에 대해서 창업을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자료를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공유하겠습니다.
한 집 건너 치킨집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요즘 치킨집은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업종입니다.
하지만 누구나 배우면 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분명히 힘든 일이지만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것은 아니었는데요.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하루에 수백 마리를 튀기고 팔아야 했습니다. 그렇게 팔아도 재료비와 인건비, 가게세 등을 제하고 나면 큰 돈을 벌기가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잘 보셨나요? 생각보다 녹록지 않죠. 왜냐하면 그 치킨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게 브랜드도 또 엄청나게 많고요. 아시다시피 또 방송에서도 여러 번 나왔지 않습니까? 치킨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치킨 창업을 뭐 하지 마세요 이런 게 아니라, 저는 창업이란 관점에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치킨집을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치킨을 생각한 거지, 뭐 치킨 창업이 뭐 이렇게 된다 이런 건 절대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예, 어쨌든 어떤 창업적인 관점에서 이 치킨을 봤을 때는 이렇게 많은 수많은 경쟁 업체들끼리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그 한국일보에서 나온 기사가 있는데요. 한번 자세히 한번 더 들여다보겠습니다. 한국의 치킨집 전 세계 맥도날드보다 많아. 베이비부머 1955년, 1963년 세대에 있다. 은퇴 이후 많은 이들이 별다른 기술이 없어도 쉽게 시작할 수 있는 프랜차이즈, 치킨집, 커피숍, 숙박업 등 자영업에 뛰어들고 있기 때문이다. 2007년 289만 명에서 2013년 328만 명으로 39만 명이 늘었다. 생각보다 엄청나죠. 베이비부머 지금 50대 중후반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근데 그분들이 이제 창업을 이제 시작을 하시는데, 특별히 이렇게 회사에서 나오고 나서 별다른 기술이 이렇게 창업을 해보진 않으셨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분들이 현재 창업 현장에 뛰어든다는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내용들을 또 다시 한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국일보에서 나온 자료인데, 울며 겨자 먹기로 창업했는데 땡땡땡 빈곤 수령, 회사는 전쟁터지만 밖은 지옥이다. 인기 웹툰 미생의 대사처럼 50세 이상 자영업자의 약 45%는 월 수입이 100만원 미만인 것으로 나타났다. 조금 저도 이거 보고서 좀 놀라웠어요. 왜냐하면 뭐 치킨집 창업하는 사람이 꼭 50대만 있는 게 아니라 뭐 30대도 있고 40대도 있고 여러 가지 여러 이제 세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50대들이 45% 굉장히 그 100만 원 미만의 수입이면 굉장히 낮지 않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제가 추측컨대 30대나 어떤 40대나 이런 세대들보다 조금 뭐 디지털이라든지 뭐 SNS라는 이런 활동이 아무래도 또 뒤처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어쨌든 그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이번 그 영상은 제가 PD수첩에서 제가 발견한 자료인데 한번 같이 한번 이 영상을 같이 공유하겠습니다.
최근 5, 6년 가로수길 건물 시세와 월세는 그야말로 천정부지로 치솟았다.
요새 경기가 다 안 좋아서.
안 좋은데 여기는 이상해요.
근데
5, 6년 전에, 6, 7년 전에만 사도 많이 올랐나 봐요.
그때하고 비교가 안 되죠. 월세가 1,500만, 2천만 이래가요. 한 달에. 건물을 갖고 있으면 한 1억은 나오죠. <laughs> 이게 여기는 완전 별천지예요. 대한민국의 별천지예요.
대한민국 별천지라는 가로수길에서 한 건물주를 만났다. 그의 하루는 매일 아침 골프장에서 시작된다고 한다.
골프 연습장에 가가지고 5시 반에 나가면 6시부터 골프장을 시작해요. 그러니까 한 2시간 거기서 다른 사람들.
예, 어떻게 잘 보셨나요? 기자가 물었지 않습니까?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세요? 그러니까 우리 건물주 되시는 분은 골프 연습장 가서 5시 반에 나가면 6시까지 골프장이 시작해요 하면서 하루를 골프장에서 시작하는 그런 내용들이 또 있습니다. 항상 저도 그걸 보면서 느낀 게, 와, 이게 참 건물주가 저하고는 전혀 다른 세상의 얘기같이 느껴지고 또 어떤 자괴감, 어떤 또 상실감 그런 게 되게 많이 느껴졌거든요. 그리고 또 그냥 한편으로 또 이렇게 위로를 해요. 원래 그 사람은 뭐 돈이 뭐 부모님한테 뭐 받았다거나 아니면 뭐 원래 또 뛰어난 사람인가 그렇게 될 수도 있고 또 뭐 재수가 좋아서 아니면 운이 좋아서 이렇게 할 수 있었겠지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위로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럼 그런 운명이 정해져 있고 나는 그런 운명에 귀속돼야 되나? 그리고 그 운명을 나는 그럼 평생 내 운명을 바꿀 수 없나? 이런 어떤 삐뚤한 생각이 좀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것들이 그러면 내 운명을 바꿀 수는 없을까? 또 이렇게 삐뚤어만 생각이 또 들어갔습니다. 막 그렇게 해서 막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책을 찾아보고 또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건물주들이 빌딩을 올리고 어떻게 했겠지 하면서 책들을 이렇게 많이 봤어요. 이렇게 하면서 그러니까 약간 조금 뭔가 실마리를 하나 이렇게 발견을 했습니다. 다 물론 이제 원래 뭐 재벌가나 뭐 돈이 많으신 분들 그런 면을 일단 빼고, 그럼 자수성가, 진짜 0에서부터 시작한 그런 자수성가 하신 분들도 굉장히 성공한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자료를 쭉 보니까 그러면 나에게도 기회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이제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삐뚤어만 생각이 아니라 이제 제대로 된 생각이죠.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빠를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로또 있지 않습니까? 로또가 이제 그 10억이 제가 이제 됐어요. 뭐 100억도 될 수 있고 뭐 얼마가 됐든 간에 어쨌든 우리가 가장 조금 체감할 수 있는 금액이 한 10억 정도로 생각해서 10억 잡았는데, 10억을 이제 나한테 다 준다고 생각을 했을 때 제가 만약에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만약에 10억을 이거를 자산을 해서 운용을 굴려 했을 때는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해보지를 않았으니까. 뭐 그냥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그냥 평범하게 그냥 집 사고 차 사고 뭐 이렇게 남은 돈 있으면 부모님 좀 드리고 이렇게 해서 다 이렇게 좀 소비하는 쪽, 물론 집은 소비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쪽으로 이렇게 다 분산을 시켜놨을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부자들의 생각이나 부자들의 어떤 그런 재테크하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좀 놀란 게, 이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하더란 얘기죠. 그 10억이라는 자산을 가지고 뭐 100억도 불릴 수 있고 뭐 그렇게 하는 방법들이 있더라고요. 그랬을 때 그 부자들에 대한 생각들을 내가 좀 알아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빨간 팬다 투자 TV도 그렇게 해서 만들게 된 계기가 된 거고요. 나중에 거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그 사람이 지식과 경험과 지혜가 있으면 그 사람이 저는 그릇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만약에 그 사람이 그 지식과 지혜의 경험, 이 그릇의 크기가 작으면 그냥 요 작은 것만큼 작은 것만큼만 담는 거고, 아니면 그것이 크게 이루어졌을 땐 또 크게 담는 거고, 그것을 저는 세 가지를 지식과 경험과 지혜, 이것은 곧 그릇의 크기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느낀 거는, 저도 사업을 하고 있지만 느낀 거는 그냥 선택한 대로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정말 무서울 정도로 되게 잘 맞는 명제 같아요. 선택한 대로, 내가 선택한 대로 결과는 딱딱딱 결정이 되는 그런 결과들. 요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굉장히 뭐 그냥 속담이죠. 되게 단순한 거잖아요. 그냥 콩 심으면 돼 콩 나고, 파 심으면 돼 파 난다. 그래서 또 제가 어머니한테 어저께 전화를 해가지고, 어머니 여기 이거 내일 그 콩하고 팥이 필요한데 조금 준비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아들아, 그거를 어디다 쓰려고 하는 거냐. 그래서 아니 그거 뭐 이렇게 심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어머님이 그거 심으면 지금 죽는데요, 지금 날씨가 추워서. 그래서 아 그건 아니고요, 그냥 뭐 아 참 설명하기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왜 그냥 어머니가 유튜브도 잘 모르시는데 이걸 괜히 뭐 유튜브에서 뭐 이렇게 쓰려고 그래 하는 거 좀 이해 자체가 불가능해서, 어쨌든 그렇게 해서 어쨌든 어렵사리 그 콩, 팥, 아, 콩팥이네. 두 개 합치니까 콩하고, 아이고, 팥 보이시죠? 팥. 요 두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좀 오랜만에 보는 거예요. 콩은 꺼먹고요. 네, 팥은 빨그스름합니다. 좀 빨그스름하고. 어쨌든 이 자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콩 심은데 콩이 나겠죠, 당연히. 팥 심은데 당연히 팥이 나고. 저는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뭔가 여기에 대해서 깨달은 게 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제가 사업을 하면서 지금 나의 모습이 과연 내가 2년 후에 나의 모습을 결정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뭐냐면 지금 내가 무엇에 씨앗을 심어 놓느냐에 따라서 콩을 심으면 콩이 클 것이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날 것이고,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저는 많은 그런 경험들이 있어요. 그런 경험들이. 그래서 저는 어쨌든 콩이든 팥이든 어쨌든 하나를 정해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어떤 투자, 거기에 저는 씨앗을 하나 이렇게 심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심고 놓고, 물론 그렇다고 뭐 100% 잘 될 수도 있고 또 안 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반은 50%는 결정이 됐지 않습니까? 되든 안 되든 어쨌든 시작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투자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고, 거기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새로운 일을 하게 되면은 그 조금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고 조금 막막하잖아요. 그리고서 조금 시간이 지나면 바쁘면 좀 에이 뭐야 그냥 몰라, 그냥 다시 또 원점으로 돌아가고 하는데, 저만의 그 새로운 일을 하는 방법이 좀 있었어요. 근데 예전에는 그냥 생각으로만 하고 있던 거를 제가 정리를 한번 쫙 해보니까 요 5가지 방법으로 딱 귀결이 되더라는 얘기죠. 첫 번째 뭐냐면은, 저는 새로운 일을 항상 시작할 때 자료를 모았습니다. 자료를 모으고, 두 번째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 자료에 대해서 내가한테 폭넓게 자료를 모아야겠죠. 그 다음에 나한테 딱 맞는 그 자료들을 일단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자료에 대해서 이제 더 깊게 이제 지식을 이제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서 거기서 지식이 쌓이니까 이제 방법론들이 이제 하나씩 보여요. 그럼 그 방법을 이제 찾아내고 거기서 이제 저는 실행을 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요 5가지 자, 선, 지, 방, 실, 요 5가지 방법을 했을 때 거의 대부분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저는 이거에 대해서 조금 맹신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비단 저의 얘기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 어떤 그런 얘기에서 봐도 좀 이런 조금 내 단어가 좀 틀릴 뿐이지 같은 방법을 하고 있더라라는 걸 저는 알게 됐습니다.
했을 때 이거는 저한테 어떻게 보면 좀 마법 같은 루틴, 아니, 마법 같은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 골프를 칠 때 자기만의 그 루틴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가지고 이제 저만의 이제 루틴을 이제 만들었어요. 이게 뭐냐면 자선, 지방, 실. 그래서 자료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아니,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료를 모으고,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지식을 배우고, 그 다음에 방법을 찾아내고, 그 다음에 실행을 한다. 요 다섯 가지. 자선, 지방, 실. 그래서 요거를 그냥 또 시간이 지나면 또 잊어먹잖아요. 그래서 또 우리가 다 같이 좀 같이 기억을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제가 요 하나 문구를 하나 생각해냈습니다. 자선 단체는 지방에서도 실행이 빠르다. 자선 단체는 지방에서도 실행이 빠르다. 자선 지방실, 자선 지방실. 잊어먹지 않으시겠죠? <laughs> 필요하신 분은 이거를 꼭 외우셔가지고 자기만의 어떤 그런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곳에 꼭 활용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걸 분명히 검증을 끝난, 이 방법이 검증이 끝난 상태고요. 여기에 대해서 저도 지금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저도 투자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저는 투자 전문가가 절대 아니에요. 그런데 저도 왕초보지만 어떤 투자에 대해서 방향을 잡았고, 거기에 대해서 저는 지금 이 방법에 따라서 지금 투자를 지금 시작을 하고 시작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아직 뭐 돈을 뭐 투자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현재 배우는 단계지만 이제 이 배우는 단계 끝나면 곧바로 방법을 찾아내고 이제 실행을 이제 할 것입니다. 앞으로 저는 이제 그런 일들을 좀 할 것이고요. 그런 것들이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공유되면서 물론 잘 될 수도 있고 잘 안 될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일단 시작을 했다는 건 반을 선택을 했다는 거기 때문에 반이 이루어졌다고 저는 볼 수 있습니다. 예, 어떻게 좀 잘 2부 어떻게 잘 보셨나요? <laughs> 좀 두서없이 얘기한 부분도 많이 있고 했는데 3부 일단 예고편 하겠습니다. 3부는 그 방금 끓인 짜파게티와 철수 엄마 아파트라는 이제 주제로 하겠습니다. 조금 눈치 빠르신 분들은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3부에 대해서는 여기 대해서 굉장히 좀 재밌는 얘기들을 좀 많이 좀 풀어나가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3부에서 뵙겠습니다. 빨간 팬다였습니다.
예, 오늘 그 두 번째 이야기 그 치킨과 건물을 가져왔습니다. 예, 이거 건물 만드느라고 예, 오늘 두 번째 이야기 치킨과 건물을 가져왔습니다. 예, 오늘 내용 가지고 그 연관성이 있어서 치킨 한번 주문해봤고요. 네, 건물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자기야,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다. 알지?